주어진 거는 한 변의 길이가 뭐야? 20이라는 거밖에 안 주어졌네? 그럼 이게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중점이면 여기가 10이고 10이야. 그래서 이렇게 쭉 하고 내리시면 여기는 10루트 3이 되겠네. 특수각이니까. 그럼 S1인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까? 이제 그걸 따져야 되네.
잡았는데.
자, 얘를 한번 갈기갈기 찢어볼게요. 여기서 보이는 게 어차피 여기가 30도고 여기는 90도고 이거 지금 대각선이니까 이게 45도, 45도 막 잘라질 거야. 그래서 특수각으로 다 갈기갈기 쪼개볼 건데요. 일단 이렇게 한번 이어볼까요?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을 X라고 잡아봐. 이 부분을 X. 그럼 여기도 X잖아?
왜요?
그죠? 여기가 지금 45도가 되잖아요. 여기가. 봐봐. 이렇게 그으면 어때? 이게 45도, 45도가 되잖아. 그러니까 얘도 45도, 45도가 된다고. 정삼각형에서 얘가 지금 정확하게 이 점하고 이 점하고 맞춰가지고 있는 정사각형이야. 그러니까 좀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눈도 좀 필요해요. 이렇게 보자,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몇이니?
45도?
그럼 여기는?
90도니까 45.
여기 90도, 45도. 이거는 그냥 바로 그렇게 보이니까요가 아니라 그냥 볼 줄 알아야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가 X고 여기가 X야. 그럼 여기도 X야. 그치? 근데 여기가 또 몇 도니?
30.
30도니까 여기가 X면 여기가 루트 3X야. 그쵸? 그렇게 보이죠? 60, 30도로.
아, 뭐, 알죠.
이거 자른 거니까. 1대 루트 3대 2. 그럼 됐네. 요거 더하면 루트 3 플러스 1의 X. 이 새끼가 10루트 3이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얘가 10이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10루트 3이잖아. 됐어요? 그럼 x는 루트 3 플러스 1분의 10루트 3 이렇게 되고 유리화까지 루트 3 마이너스 1을 해주면 얘가 2니까 5루트 3에 루트 3 마이너스 1이고 15 마이너스 5루트 3입니다. 뭐가? x가. 그러면 이렇게 하죠. 이만한 사각형에서 이만한 사각형의 넓이는 대각선이 10루트 3이니까 10루트 3의 제곱에다가 2분의 1 한 거야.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 거기다가 빼기 요만한 삼각형, 요만한 거.
요거는 몇이에요? X 곱하기 루트 3x. 그러니까 2x 곱하기 루트 3x. 아니면 이거 뭐니? 2x, 한 변의 길이가 2x인 정삼각형이잖아, 여기가. 그러니까 정삼각형으로 들어갈까요? 그러면 4분의 루트 3 a제곱이니까 a가 2x야, 한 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2x야. 그리고 이것도 그냥 이렇게 갈 게 아니라요. 이렇게 보죠. 뭐 이거 곱하기 이거 나누기 2 하면 되잖아, 그냥 가운데 거. 그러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 나누기 2를 하자고요. 그럼 여기 여기 따로따로 다 나오니까 2x 곱하기 이 길이가 10루트 3이었나요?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요. 그러면은 몇이 되니 여기서는 300에서 150 빼기 이거 이거 날라가고요. 10루트 3에다가 x가 뭐였죠? 15-5루트 3이었으니까 150에서 마이너스 몇이야? 150 루트 3에서 플러스 50 곱하기 3 150이네? 그러니까 150, 150이고 뭐야? 첫째 항이 300 마이너스 150 루트 3이야. 150을 빼버릴게요. 그러면 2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이것이 첫째 항이네. 이렇게. 그럼 공비는 어디야? 공비만 찾으면 돼. 닮은 비 찾아서 넓이니까 제곱할 거야. 그럼 뭐를 볼 거냐면요. 처음에 이렇게 생긴 거네. 이렇게 생긴 거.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생긴 거 됐으니까 여기에서 이거 여기가 지금 20이죠. 20. 그 다음에는 뭐만 알면 되니? 이것만 알면 되잖아. 이거. 얘는 어떻게 구했어? 오, 이거 아까 몇이었니 이게? 10루트 3이죠? 그러면 이렇게 또 잘라봐. 그럼 여기가 5루트 3, 5루트 3 되고 1대1대 루트 2니까 여기가 5루트 6이네 이렇게. 그러면 공비가 어떻게 되는 거야? 20분의 5루트 6이네. 그래서 4분의 루트 6이고요. 근데 넓이 구하고 있으니까 따라서 공비는 16분의 6이고 8분의 3 이렇게요. 최종적으로 limit 무한대니까 뭐분의 1-8분의 3분의 150에 2마 루트 3 이렇게요. 8, 8 곱하면 여기가 몇이니?
5잖아? 5, 5 하면은 30, 38에 240에다가 2마 루트 3 이렇게. 이게 뭐죠 이거? 자, 그냥 저랑 봅시다. 지금 여기서 주어진 게 뭐야? 여거가 1이고 여거가 2고 띵띵띵 똑같고, 그래서 샥샥 내려가지고 여기 이 길이랑 G1 F1이랑 E1 F1이 똑같게 올린 거죠.
네.
그럼 여기가 띵띵띵이니까 여기가 30, 30, 30이야. 그리고 이거 똑같으니까 여기가 45야. 여기도 45고.
네.
그치? 30, 45는 다 특수각이죠. 오케이? 30, 60. 그럼 일단은 첫째 항을 구할 건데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할까? 자, 이렇게 있는데 뭐 이것 따로 이것 따로 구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 전체 넓이 구하고 전체 넓이 구해서 가운데 거 두 번 빼줘도 되겠지? 그치?
오,
표정이 왜 그러죠? 일단 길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좋은 방법이네.
여기가 1이야. 그럼 여기는 몇이니? 여기서 여기 루트 3을 곱해야 되니까 여기는 루트 3분의 1이야. 그죠? 여기가 1이면 여기가 이게 지금 몇이? 3분의 루트 3이죠, 그럼. 3분의 루트 3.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루트 3이니까 이 길이는 몇이야? 3분의 2 루트 3이야.
여기서 잘못됐어요. 어, 맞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60도니까 여기가 또 30도고요. 이 길이도 나오네, 바로. 여기가 1대 루트 3대 2가 돼야 돼. 1대 루트 3대 2니까 여기가 3분의 2네. 그럼 여기는 3분의 1이고, 아이 뭐 됐다, 이거는. 여기는. 그럼 이렇게 갈게요. 이만큼 넓이, 이만큼 넓이, 이만큼 넓이는 3분의 2 루트 3의 제곱에다가 2분의 1을 곱한 거야. 직각 이등변 삼각형. 거기다가 이만큼의 넓이는 밑변이 이거고 높이가 이거죠.
네.
그래서 플러스 3분의 2 루트 3 곱하기 1에다가 곱하기 2분의 1을 한 거. 그러고 났더니 이 가운데가 두 번 더해졌어. 필요 없는 게. 그래서 가운데를 두 번을 빼줄 겁니다. 3분의 2 루트 3 곱하기 3분의 2에다가 2분의 1 한 거를 두 개를 빼준 거야. 이게 S1이야.
자, 요거 제곱하면 몇이니? 이거 9분의 4, 3, 12 곱하기 2분의 1 플러스 이거 날라가면 3분의 루트 3 마이너스 얘 날리고 9분의 4 루트 3이네. 그럼 얘는요, 이렇게 해가지고 6이 되고 여기가 3분의 2가 되고 얘는 9분의 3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9분의 루트 3 이렇게요. 얘가 첫째 항이야, 첫째 항. 다음에 이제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공비는 여기가 1이잖아. 그리고 여기가 2였죠. 지금 크다란 직사각형이 있는 거고 그거를 이렇게 작은 직사각형으로 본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가 1이고 여기를 K라고 놓으면 공비는 K 제곱이 되겠죠. 닮은 비의 값이 1분의 K니까 지금. 근데 이게 넓이 구하고 있으니까. 그럼 K만 구하면 되겠네. K만. K만 구하면 되고 여기 봐봐. 이렇게 내렸어요. 그러면 여기가 1이니까 여기가 1마 K야. 여기 1마 K죠. 이렇게. 이거 직각 이등변 삼각형 되니까 45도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가 2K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2-2K야. 그러니까 여기가 2-2K죠. 두 개를 더하시면 3-3K야. 그것이 몇이니? 1대 이게 루트 3이었잖아. 루트 3 이렇게요. 그러면 3K가 3- 루트 3이고 따라서 K는 3분의 3마 루트 3 이렇게요. 그럼 이제 공비는 얘가 그냥 제곱할까요? 9분의 9 더하기 3이니까 12 마이너스 6 루트 3 이렇게 되고 3, 3은 9, 3, 4, 12, 3, 2 이렇게요. 이렇게. 그래서 뭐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을 구하는 거니까 이 친구는 1-3분의 4-2루트 3분의 첫째 항이 어딨니? 이건가요? 3분의 2 마이너스 9분의 루트 3 요렇게요. 몇을 곱할까? 9, 9 곱하면 9에다가 마이너스 3, 4, 12 플러스 6 루트 3 6 마이너스 루트 3 그지? 그러면 이거는 6 루트 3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6 마이너스 루트 3 이거네, 이거. 유리화는 해줘야겠죠? 여기서 3을 빼주면은 2 루트 3 마이너스 1 맞나요? 6 루트 3 마이너스 3 분의 첫째 항 이거 아니잖아. 이거잖아 지금. 어디를 헤매고 있어. 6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그래서 2 루트 3 플러스 1, 2 루트 3 플러스 1 이렇게 유리화 과정을 거쳐보면 몇이니 이거는?
그럼 12, 11, 33.
33이야? 그리고 여기는 6이 12 루트 3 플러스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루트 3이고요.
6. 루트 4.
33분의 이거 없어지네? 그리고 11 루트 3 해서 오, 딱 떨어지네. 이거는 3분의 루트 3 요렇게.